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꼴꼴 깔깔깔깔깔깔깔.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밑으로 내려가는 타워라고 하는데요. 왼쪽은 스테이지 모드, 오른쪽은 하드 모드. 당연히 하드 모드로 가야지. 어려움겠다. 간다. 역차. 아, 그냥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그냥 여기로 뛰면 되잖아. 클리어! 아니네? 뭐야? 아, 저장이 없어서 안 되겠습니다. 저장 있는 대로 갈게요. 여긴 저장 있겠지? 여기도 저장 없나 설마? 아니, 저장이 없어? 아, 진짜? 아, 저장이 없는 거야 그냥? 아, 있네. <laughs> 여기는 있네. 저쪽에가 약간 문제가 있었어요. 잘못, 잘못된 선택을 잠깐 했었는데, 예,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생각보다 엄청 쉬워요. 이것도 뛰어! 점프 이렇게 돌아. 슉슉 슉슉 한 바퀴 돌아버리고 저장 이 탄. 그렇지, 저장이 있어야지. 게임이 저장이 있어야지. 저장이 없으면은 게임이 아니에요. 게임이 아닙니다. 그거는 어 약간 좀 다른 다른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고통을 즐기는 사람들. 저는 이제 고통을 즐기지는 않기 때문에 도전을 즐기지만 고통을 즐기는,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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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계속 뛰어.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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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서 점프는 끝에서 이렇게, 아, 아주 쉽게 클리어. 이건 뭐야, 설마 진짜 가짜인가? 아, 이거는 아주 쉬운 간파법 있죠? 자, 이렇게 눌러요. 뚫리죠? 가짜란 얘기야. 진짜로 가? 아, 그렇지. 이렇게 눌러서 뚫리죠? 가짜야. 아, 아니네. 뭐지? 랜덤인가 그냥? 뭐냐고. 여기야? 색이 약간 다른데? 잘 보니까? 아니야. 내 눈이 이상한 거였어. 내 눈이 약간 이상한 거였어. 이거는 뭐 계속 다 틀릴 수밖에 없네. 랜덤으로 틀려가지고. 여기도 다시 가고. 이야, <laughs> 뭐야 저, 뭐야 뭐야 저 정체가 뭐야. 아, 괜찮아. 여기 그냥 걸어도 될 것 같은데? 어, 하나도 안 아파요. 조금 아픈데? 생각보다 조금 아픈걸? 하지만 괜찮아. 지나가. 이쪽이야. 뻥치시네. 아, 뻥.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쓰러뜨려 버렸어. 너무하네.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쪽 아니었잖아요. 이쪽이었잖아요. 이쪽으로 갈 거, 밑으로 갈 거예요. 밑으로 간 다음에 점프 뛴 다음에 또 간 다음에 저기 쟤네들은 저기서 뭐 하는 거지? 벽에 붙어가지고 지금 뭔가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아, 저거 엄청 얇은 거 저장됐나? 저장해. 저장 꼭 해줘야지. 몇 탄이 끝이야 근데? 그냥 내려가면 안 되나? 그냥 밑으로 내려가고 싶은데 못 내려가게 막아놨겠지? 아, 그, 그게 좀 아쉽네. 내려가기 타워라면 뭐야? 아, 왜, 왜 떨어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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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쓰러진 거야? 버그 뭐냐고, 버그. 여기 제대로 갔는데 왜 쓰러진 거야? 이거 뭐야? 버그가 심하네? 아니, 뭐, 딴 데로 가지도 않았는데 그냥 갑자기 쓰러져? 점프, 점프. 요런 거는 그냥 점프로 막 가면 됩니다. 고수만 가든.
초보는 도전하지 마세요. 저는 고수라서 가능하고, 여기는 그냥 무중력 점프 쫙쫙 여기도 이게 딱 맞춰가지고 가면 되는데, 여기는 벽으로 가는 건데 그냥 붙어서 가. 안 가지네. 점프 뛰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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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고, 아, 여기 친구들이 이거 어려워하는구나. 아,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살짝 대각선으로 계속 앞으로 누르세요. 살짝 대각선으로 한 다음에 앞으로 계속 누르다가 이렇게 샥샥샥샥샥샥샥샥샥 가다가 여기서 이제 점프를 뒤에 마지막에 점프를 뛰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점프를 이렇게 풀고 촥촥 이렇게 해주면은 아주 간단하게 지나갈 수 있죠. 아주 쉽고요. 자, 다음 점프의 마스터 다시 갑니다. 여기도 또 점프, 동그라미 점프, 또 점프, 또 동그라미 점프, 계속 점프. 괜찮아, 다도 안 아파. 사실상 장애물이라기보다는 그냥 지나가는 길에 있는 돌뿌리 같은 느낌? 걸려도 하나도 안 아파. 그냥 지나가면 돼. 별로 아프지 않기 때문에. 어, 이쪽이야. 아까 이쪽 가짜였지. 아, 이쪽 또 가짜네. 아, 가운데가 진짜구나. 와, 이번에는 속았다. 똑똑하네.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도 나를 두 번이나 속이다니 굉장하구만. 굉장히 천재적이야. 엄청난 그런 함정이었고요. 밑으로, 이번 밑으로 쑥 조심해 가. 계속 가. 점프해. 또 점프해. 저장 바로 있고, 여기는 그냥 걸으면 돼요. 어, 그냥 열심히 걸으면 됩니다. 이건 뭐지? 왜 반을 갈라놨지? 반으로 갈라줬지만 다시, 다시 점프, 점프 또 뛰고, 계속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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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뛰어주고 내려가는 건데, 어, 계단 좋아. 한 번에 쭉 내려가자. 와, 한 번에 밑, 밑까지. 자, 보면은 지금 최고가 오십칠 층. 아마 오십칠 층이 끝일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지금 나 십육 층이라고? 너무 오래 걸릴 수도 있겠는데, 아니야, 괜찮아. 하지만 이제 좀 더 집중해가지고, 야, 야, 자, 자, 힘을 모아가지고 점프, 그렇지. 자, 달리기 속도 빨라지는 거 있나? 아, 주주봉 스피드 코일 있네. 스피드 코일 달고 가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스피드 코일만 좀 갖고 갈게요. 예, 내려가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이러, 이거는 있어요. 스피드 코일은 있어야지. 주세요. 빨리 주세요. 주시라고요. 스피드 코일 왜 안 줘, 이거. 쓰러져야지 주나? 다시 태어나야지 주나? 아니, 주라고요. 빨리 이거. 빨리 지나가게. <laughs> 이거 빨리 지나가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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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에 부딪히면, 아, 너무 아파. 어, 너무 아파. 하지만 괜찮아. 튼튼해. 피그 튼튼하다. 아, 피그 튼튼하다. 삼겹살로 이루어져 있다. 아, 어, 왜 안 주지? 주시라고요. 샀잖아요. 아, 뭐야. 샀는데 안 줘. 아, 내 돈 먹었어요. 아저씨! 아저씨 여기 돈 먹었어요. 아, 저장인 줄 알고 밟았잖아, 이거. 저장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헷갈리게 만들어가지고. 띠용띠용 하고 여기는 이제 삼각형 뿔 점프. 조심히 밟아. 조심히 밟고 뛰어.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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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밑으로 또 내려간 다음에 여긴 대각선, 약간 대각선으로 가주면 되고. 자, 아주 짧은 로프, 아주 얇은 로프, 이거에 관련된 게임 하나 봤었는데 이거 하려다가 안 했는데, 아, 밟은 <laughs> 길 가가지고.
친구들이 자꾸 나왔다 없어졌다 하는데 왜 그런 걸까? 짜, 짜, 동그라, 동그라미, 공 밟고 맛있어 보이는 초코볼, 초코볼, 민트볼. 아, 민트볼은 별로 맛없을 것 같은데 또 계단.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은데? 이제 이십사 탄인데 그냥 다 내려온 것 같아요. 거의 골대 도착한 것 같아. 여기 또 이거, 이거에서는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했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살짝. 자, 봐봐요. 다시 또 복습, 복습 들어갑니다. 여기서 대각선으로 살짝 들어간 다음에 다다다다다다다다 떨어지면은 아파요. 다시 또 대각선으로 살짝 화면을 위로 올려줘야 돼요. 살짝 대각선으로 틀어주면은 자동으로 갑니다. 자동으로 이렇게 가는데 속도 약간 올리고 싶으면은 조금 더 했는데 그러면은 욕심을 부리다가 다시 또 처음부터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끝까지 가는 게 마음 편해. 천천히 가가지고 끝에 도착해가지고 그냥 도착하면은 도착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됐고, 여기는 여기 또 이거 뭐, 또 이렇게 되게 좋아하네. 컨베이어 벨트 되게 좋아하네 이 친구. 점프 점프 또 점프. 여긴 또 느려지는 띠용 띠용. <laughs> 이것도 되게 좋아하잖아. 아, 좋아. 나쁘지 않아. 좋아. 좋구요. 여기는 그냥 밑에 밟고 가도 돼요. 사실 안 아파. 아, 안 아파. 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프다고 우기면 안 아파요. 아플 수 있는데 참아. 참으면 돼. 버텨. 버텨내. 아, 버텨내. 치과 가는 것보다 안 무서워. 사랑니 뽑는 것보다 안 무섭다고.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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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멋있게 점프. 방금 되게 좀 멋있었다. 옆으로 이렇게 샥샥 뛰는 거. 약간 멋있어 보였어. 요거는, 요거는 뭐지? 또 벽 점프네 그냥. 벽, 쇽쇽 대고 저장. 따다다다다닥 착, 딱, 착, 착 대고 딱. 다음은 또 공, 골프공. 이번엔 골프공. 골프공 갖고 내려간 다음에 와, 그냥 밑으로 한 번에 뛰어버리고 싶다. 여기는 또 진짜 가짜. 아, 설마, 설마 아니죠? 아, 여기, 여기가 진짠데? 아, 통 있다. 다행이다. 아, 이거 진짜 가짜 구별하는 거 쓰세요. 가끔 쓰세요. 예. 아, 잠깐만, 저장이 없잖아. 저장해야 되는데. 저장하고 그래야지 이제 다시 또 꼭대기로 안 돌아가지니까. 아, 저장, 저장 아니었잖아. <laughs> 저장이랑 똑같이 생겼어. 자, 이거 점프. 점프로 버텨. 점프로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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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라. 옆으로, 옆으로 하면 더 빠를까? 옆으로, 옆으로 하면 살짝 더, 살짝 더, 살짝 더, 조금 더. 발, 발, 발톱만큼 더 갈 수 있을까? 옆으로. 자, 자, 여기 앞으로 가면 돼. 자, 여기는 또 벽 점프, 벽 점프. 하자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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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하자자자자, 아, 아, 너무 아픈데 이거. 기다렸다 가야 돼. 하자자자자자, 너무 아픈데, 아, 괜찮아. 버틸 수 있어. 하하하 되고. 휴, 다행이다. 아, 일 등 오십칠 탄 따라잡는다. 일 등 따라잡는다. 내가 일 등 한다. 오십칠 탄 간다.
짜, 짜, 핑크색 대 핑크색이라 보호색이라 안 보여. 색이 겹쳐져서 안 보여. 내 색이 안 보여. 내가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 나 무슨 색이야? 나 핑크색이야. 맞아. 나 핑크색이었지. 또 요거네. 여기 올라가서 하면 되잖아 그냥. 뭐지 이거? 함정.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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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함정이고. 친구 앞에 친구 보인다. 따라잡아. 따라잡아. 다 따라잡아. 아, 저장. 쭉 사십 탄 벌써. 다 깬 거 같은데? 슉, 슉, 슉. 짝, 저장. 해. <laughs> 핑크존 돌파. 이제 black and white 다 보여. 다 써, 다 써. 밑에 보여. Black and white zone 여기 이제 친구도 보여. 친구들 이제 지나가자. 친구들 앞질러. 짝, 짝, 짝. 뒤에서 이제 쫓아오는 공포. 뒤에서 누군가 날 쫓아오고 있어. 공포. 아, 너무 무서워. 쫓아오고 있어. 하지만 나에게서 도망칠 수 없죠. 왜냐, 난 엄청 빠르기 때문에. 슉슉. 괜찮아요. 얇아도 괜찮아요. 점프죠. 띠용 띠용. 밧줄 춤추듯이 짝짝. 그 밧줄 외줄 밧줄. 여기 또, 또 이거네. 이거 멋있게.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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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이렇게 가면 좀 멋있는, 멋있어, 멋있는 것 같아 이거. 자, 이번엔 회색 골프공. 띠용 띠용. 아, 아, 나다. 여기는 띠용 띠용. 아, 띠용. 그렇지. 하하하하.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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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자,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약간의 그 컨트롤이 들어있습니다. 무슨 컨트롤이냐? 저기서 끝에서 점프는 항상 끝에서 뛰는 컨트롤. 점프 끝 컨트롤. 이름하여 점, 점프 끝. 점프는 끝에서. 줄일 수가 없네. 점프는 끝에서. 여기 여기 친구들 되게 많네. 와, 여기 아, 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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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만남의 장인가 보구나. 아, 착착. 아, 여기 아파서 아파서 돌아간 친구들 만나봐. 착착착 최대한. 아, 아파서가 아니라 아, 아, 블록이 블록이 생겼다 없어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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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 사라져요. 아니, 앞에다 써놔야지. 그걸 여기다 써놓으면 어떡해. 뒤에다 써놓으면 보이냐고. 아, 착. 점프는 끝, 점프는 끝에서 봐봐요. 점프는 끝에서 이렇게, 점프는 끝에서 이렇게, 점프는 끝에서 이렇게 하면은 아! 아! 블록이 사라지잖아. 아니, 저게 사라지면 어떡해. 그게 사라지면 어떡해요. 저기요. <laughs> 아, 저기요. 이거 평가 왜 이렇게 낮은가 했더니 요거 때문에 그랬구나. 아, 너무하네 이거. 사람 많으면은 더 못 가자. 아, 블록이 없어져. 블록이 막 없어져. 이거 블록 너무 없어지는 거 아니야? 블록이 너무 없어진대. 이거 갑자기 막 너무 없어진대. 이거 깨긴 깨지. 크크. <laughs> 내가 깨줄게 친구야. 내가 깨는 거 보여줄게. 자, 블록! 블록 나오라고! 아, 아니, 블록이 안 나오잖아. 아, 순서도 랜덤이냐고. 뭐야 이거? 아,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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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아니야 이거? 버그 게임 아니야 이거? 깨고 안 들어오는 거야?
어깨 아니냐고. <clears throat> 자, 침착하게. 아, 지나갔어 이미. 떨어졌어. 아, 아, 늦었어 이미 늦었어. 지금이다. 짜, 저 친구가 밟아버렸네. 다시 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들아, 얘들아 기다려. 우리 순서 줄 서. 줄 서라고. 아, 저 친구 떨어진 거 봐. 아, 착, 착, 착. 아! <laughs> 아, 이 뭐냐고 이거. 아니, 할 수 있어. 자, 용감하게, 용감하게 가, 용감하게, 용감하게 한 번에, 용감하게, 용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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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감 됐다. 도착, 도착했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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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점프 끝에서 아까 어디 블록 없어졌지? 저 앞에 블록 없어졌던 것 같은데? 맞아. 저거 없어졌어. 맞아. 저기서부터 한, 한 번에 가야 돼요. 띠용, 착, 착, 착. 자, 여기까진 괜찮아. 띠용, 착. 여기서, 여기서 한 번에 가야 돼. 여기서. 자, 여기서 띠용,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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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얘들아, 보이니? 얘들아, 나 해냈다. 예. <laughs> 해냈다. 예. 휴, 아, 여기가 약간 고비였네. 아, 약간 중간에 어려운 거를 섞어놨구나. 하지만 나에겐 전혀 어렵지 않았고, 아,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이제 애기가 응애, 아, 응애, 요거 바닥에 없어지면 어떻게 깨라고 이거. 아니, <laughs> 아, 알았다. 아프면서 가야 되는구나. 아, 아파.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 아, 아픈데, 아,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 체력이, 체력 채우고 가자. 체력 채우고 가자. 이거 체력 채우고 가야 돼. 체력 없으면은 끝장나요. 체력 좀 많이 채우고 가자. 체력 초록색까지 채우고. 다 왔는데 두 칸 남았는데 여기서 쓰러지면은 다시 와야 된다. 다시 또 체력 또 채워야 된다. 기다리는 시간 오히려 더 길어져. 여기서 기다리는 게 기다리는 시간 더 줄이는 엄청나게 똑똑한 그런 방법입니다. 됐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자, 간다. 착, 착, 짜! 저장! 저장! 저장이 없어지면 어떡해요. 아, 저장됐네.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아무 일도 아니었고요. 네, 됐습니다. 아, 역시 점프맨 마스터? 아, 아, 마스터? 이런 고통까지 참아가면서 점프를 해야지 진정한 점프맨 마스터라고 알려주는 아주 무시무시한 맵이네. 다 왔어. 다 왔어. 다 깼어. 오십이 탄, 육십사 탄? 아, 육십사 탄이 끝인가 보다. 띠용, 띠용 돼서. 아, 나 다 왔어. 나 다 깼어. 열한 개만 깨면 되잖아. 어, 벌써 열 개만, 열 개 남았어. 이거 다 깼어. 다 깬 거나 다름이 없는 거지, 이제. 마스터가 된 거지. 시간, 시간으로 내가 일 등 하니까 저 친구 쫓아가면 되겠다. 어, 저 친구 고수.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지. 고수 쫓아가. 고수 마스터 쫓아가. 하, 저장하고 오십육 탄. 아, 하얀색이. 아, 하얀색 방. 아, 하얀색 방은 좀 뭔가 조금 그래요. 아, 여기는 착착착착. 아, 아, 점프는 끝에서. 아! <laughs> 이것도 약간 어려운데. 점프는 끝에서. 점프는, 점프는 끝에서. 그렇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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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점프 끝에서. 아, 도르라고. 도르라고. 점프는 끝에서 아, 돌으라고 어떻게 돌지 이거? 어떻게 안 떨어지고 도는 아, 찾아냈다. 방법 찾아냈다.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돌아. 확 돌아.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확 돌아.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고. 오십팔 탄. 아파. 아, 나 밟고 갈 거야. 나 튼튼하니까. 아, 좋아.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팠어. 됐고 이제 다 깼다. 와, 생각보다 어려울 줄 알았는데 너무 쉬웠고요. 타워 점프맵. 하하하하. 나한테는 안 되지. 하하하. 너무 쉬워. 간다. 아, 너무 아파. 이건 뭐야. 아, 저기 가면 안 돼. 여기서 빠져야 돼. 여기서 쏙 빠져가지고 육십이 탄. 됐다, 됐다. 아, 다 깼다. 육십삼 탄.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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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저장하고 밑으로 내려가고 쫙. 육십사 탄. 띠용 띠용 띠용. 저장하고 쫙. 육십사 탄 클리어. 하하. 내려가는 스테이지 모두 클리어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뭐야, 저 의자 앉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야지. 앉아가지고 앉아. 아니, 이거 안 구부러져요. 아, 앉으라고. <laughs> 이건 뭐야? 구름 뭐야 이거? 예, 다 깼다. 클리어. 이거 밟는 건가? 이거 밟아야 되는 건가? 이거 밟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클리어! 아, 뺐지. 예! 노멀 모드 클리어. 와, 이거 하드 모드는 절대 못 깰 것 같은데? 와, 더블 점프 기어 써서 깨야 되는 건가? 아, 레인보우 카펫 타고 깨라고. 아, 삼백 원. 삼백 원 이거 내고 이거 산 다음에 하드 모드 하드하게 클리어하는 방법. 후, 후, 아. <laughs> 자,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내려가는 타워 한번 깨봤는데요. 아주 쉽게 클리어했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안녕. 뿅. <laughs>